무슨 얘기냐면 점점 젊은 친구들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유 때문에 넘어오는 거예요.
아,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예, 오늘 정말 새로운 분을 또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분은 <laughs> 북한 분일까요? 남한 분일까요? <laughs> 저도 처음에는 탈북민 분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시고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탈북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전혀 아니고요. 남한에서 태어나신 <laughs> 분입니다.
음,
또 어떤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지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모시게 됐어요.
제가 우리온이라고 하는 사단법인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온의 사무국장으로서 북에서 오신 분들에 대해서 많이 몰랐던 것들을 일하면서 알게 돼서 뭐 이렇게 좀 같이 나누면 좋겠다.
예. 예.
네, 한국에 있는 분들의 입장에서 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온이 그러면 어떤 단체인지 좀 구체적으로.
네, 우리온은 그 온라인 플랫폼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단체고요.
예.
그래서 북에서 오신 분들이 한국 와서 이제 정착을 해서 잘 생활하고 또 잘 사셨어야 되는데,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생각보다 지원을 많이 해요.
예.
뭐 재단도 있고 기관도 있고 뭐 부서도 있고 생각보다 그것들을 잘 접하지 못하세요.
네. 예, 예. 정보를 모르니까.
네, 정보를 접하는데 그 이유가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정보가 다 PC, 온라인에 있다 보니까 북에서 오신 분들은 사실 PC라든지 인터넷에 아직 익숙치 않은 분들이시니까.
예. 예. 네, 맞아요. 근데 봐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문법들이나 그 단어들이 다 고급지고 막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는.
아, 글도 다르고 표현도 다르고. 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예를 들어서 장학금 문제라든지 의료 지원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서 첫 번째로 아, 북에서 오신 분들이 다 핸드폰은 사용하시니까 그래서 SNS나 핸드폰을 통해서 정착 정보를 제공하면 좋겠다.
예. 그렇죠. 예. 와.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정착 정보를 단순하게 전달하는 것만으로 안 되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이 있으니 상담도 같이 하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정착 정보랑 상담하는 걸로 같이 시작을 해서 북에서 오신 분들의 정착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와.
지금은 그 외에도 뭐 교육이라든지 설문조사를 진행한다든지 여러 가지 멘토 상담을 한다든지 뭐 이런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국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탈북민으로서 솔직히 진짜 잘 알려주게 되면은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근데 물어보고 싶어도 탈북민이라서, 그러니까 말이나 억양이나 어디다 이제 전화하고 물어보는 걸 힘들어하는데, 이렇게 우리원 같은 탈북민을 이제 도와주는 그런 단체들이 있으니까 저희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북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으셨어요?
관심을 갖게 된 거는 2015년이었는데, 2002년에 대학교에서 이게 선교단체에서 같이 연길을 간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중국 연길. 근데 그거, 예, 연길에서 조선족 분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저희가 갔던 팀 중에 다른 팀에 탈북하신 분이 오신 거예요.
연기래요. 네. 음. 예, 예.
이제 그 팀도 놀랬고 북에서 탈북하신 분들은 왜 왔냐면 연길을 왔는데 실제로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 하길래 한번 왔습니다 해서 이제 오신 거예요.
아, 아,
이분이 진짜 이렇게 진짜 피골이 상접해 있다가 건강을 찾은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저희가 생각해보면 2002년이면 고난행군이 한참 때였기 때문에 배고파서 넘어올 수밖에 없는 시기였으니까.
네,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분이 이제 잘 돌봄을 받고 건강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02년에 8월에 이제 그걸 경험하고 났는데 2015년 한 7년 정도 지나고 나서 탈북민이 한국 와서 자살한다는 얘기를 접하고 나서 좀 아이러니한 거예요.
아, 예. 아,
왜냐하면 제가 2002년에 만난 분은 살고 싶어서 넘어왔는데 2015년에 기사는 살고 싶은 곳에 와서 자살한다라는 게 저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 사건이 좀 그렇더라고요.
와. 음, 네. 아,
그리고 나서는 그러면 탈북하신 분들이 한국에 잘 정착할 수 있게끔 도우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온을 제가 알게 돼서 15년부터 우리온을 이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러면 그때 처음으로 이제 탈북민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계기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어땠어요? 솔직히 만나서 이렇게 막 진짜 도와주는 마음으로 가다가도 거리를 두는 분들도 있고 이래서 상처도 많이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또 그와 반면에 정말 잘 이렇게 따라주면서 서글서글하게 잘 지내면서 가는 분들도 다양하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만나보면 어땠어요?
특별히 떠오르지 않는 거 보니까 없었던 것 같긴 해요.
<laughs> 예.
왜냐하면 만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자란 사람들도 관계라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싸울 수도 있고 뭐 하는 것처럼, 예, 그런 것처럼 북에서 오신 분들이라고 해서 우리에게 상처를 줬다라고 하는 한 단편적인 거를 보기는 어려운 게 그냥 다 사람마다 케이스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흐트러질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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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장님은 천사시네요.
네네.
<laughs>
그래서 사람은 감정이라는 게 소통이 돼요. 표현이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제가 누군가를 보고 에이야 너 참 뭐하구나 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누군가는 상처를 받고 누군가는 위로를 받을 수 있고 누군가는 기쁨 표현한 건 감정이라는 게 서로 소통이 되니까 그러면 사실 북에서 오신 분들을 돕고 함께 할 때 그분들도 똑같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아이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친구로 대하는지 이 사람이 나를 정말로 하나의 인격체로 서로 동등하게 대하는지 아니면 그냥 나한테 적선하는 마음으로 다가오는지 그냥 네 사실 네.
네. 아, 다 느끼죠. 참 희한해요. 나 너 싫어 말은 안 해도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는 게 느낌으로 알아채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 알죠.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다 느낌으로 오더라고요.
네. 아마 그랑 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사람이라는 건. 그래서 2015년부터 지금까지 올 때에 우리온을 처음에 이제 설립했던 대표님, 그리고 함께 했던 우리 매니저님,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이제 같이 왔었는데 그 시간들이 서로에게 의미가 있었어요.
네. 예. 네.
왜냐하면 누군가는 우리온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뭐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도움을 받고 나도 탈북했지만 탈북민을 돕고 싶습니다 해서 막 이렇게 도와주신 분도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뭐 상처받고 이런 거보다는 뭐 이렇게 좀 성취감도 있었고 좀 더 기뻤던 것 같아요.
네. 네. 와, 너무 감동이네요. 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주로 대학생분들 많이 접하죠?
네, 이제 저희가
예.
온라인은 20대든 30대든 10대든 50대든 알 수 없고 막 많은 사람을 접하니까, 근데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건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 그 교육이 대부분 20, 30대를 대상으로 뭐 이렇게 한국 사회를 위해서 민주주의라든지 한국 사회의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한 리더십 이런 교육을 하다 보니 만나는 게 주로 청년들을 좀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네. 아, 예. 아, 그 만나보니까 어때요? 청년들은 확실히 빠르죠, 뭔가.
확실히 빨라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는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남북 하나재단에 가면 북한 이탈주민 실태조사라고 하는 그 자료가 있는데 그걸 보시면 알 텐데, 요즘에 이렇게 20, 30대의 탈북 청년분들을 만나면 그분들은 대부분 다 꿈과 목표와 비전이 있어요.
예. 예. 확실해요.
네.
예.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단순하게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넘어오고 돈 많이 벌려고 하고 뭐 성공하려고 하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라 각자 자기만의 꿈이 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도 교육을 해보고 뭘 해보면 확실히 20, 30대 친구들을 대하면 좀 다른 게 있어요.
되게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도 사실 되게 많이 배웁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진짜 부끄러울 정도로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자기만의 꿈을 위해서 공부도 하죠.
예. 예.
혼자 넘어왔으니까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것도 채워야 되죠.
예.
그걸 넘어서 사실 돈을 더 벌어서 가족들에게 아시겠지만 보내는 친구들도 있죠.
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 없을 만큼 진짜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접했어요.
아, 저도 또 기분이 좋네요.
네.
또 좋은 소식 들으니까.
네, 네. 네.
근데 그 어떤 자료를 갖고 나오셨다고.
아, 네.
예.
이 자료는 사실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누구나 접할 수 있는 자료인데요.
예. 예. 네, 네.
정확히 말하면 북한 이탈 주민 지원재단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통일부 산하에 속해 있는 우리나라 국가재단인데 그 재단에서 매년 북한 이탈 주민분들, 탈북민들에 대한 실태조사를 해요.
네. 네, 네.
그 실태조사가 2011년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매년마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이든 다운받을 수 있어요.
네.
남북 하나재단을 치고 자료실에 들어가서 뭐 탈북민 현황, 제가 11년부터 19년까지 자료를 그렇게 한번 비교해 봤어요.
예. 어땠어요?
자료를 비교하면서 좀 트렌드나 흐름이 바뀌고 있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탈북에 대한.
어떻게 바뀌었는데요?
그래서 한 예를 들어 드리면 2011년부터 2019년까지 북한에 있을 때 당신의 학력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예. 네.
라고 하는 이제 질문들이 있어요.
네.
점점 가면 갈수록 학력이 낮아져요.
북한은 무상교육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 무상교육이라고 말하는 건 내가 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라고 기록한 건 이 사람이 우리나라처럼 초등학교만 다니고 중고등학교는 안 다녔습니다, 이게 아니라 무상교육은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녀야 되는 건데 초등학교 졸업하는 수가 점점 많아졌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점점 젊은 친구들이 온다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과거에는 소학교 출신의 퍼센테이지가 한 8%, 9%였는데 지금은 10%가 넘어가요.
아. 예. 지금은 그러니까 젊은 층들이 많이 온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요즘에 탈북의 트렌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젊은 친구, 어린 친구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 친구들은 그러면 넘어오는 게 배고파서예요?
넘어온 동기에 대한 개념이 있어요.
예, 탈북 동기.
네.
예.
그래서 연도별로 탈북 동기를 보면 2017년부터 탈북 동기가 좀 바뀌어요.
네.
근데 그게 어떻게 바뀌냐면 2016년까지는 식량난이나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탈북하는 사람들이 되게 높아요.
어떻게 바뀌나요? 예. 네.
근데 2017년부터 뭐가 더 높냐면 자유 때문에 넘어와요.
예. 아, 자유.
예. 그리고 북한의 체제에 대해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싫다.
그쵸.
그래서 북한 체제에 대한 거부 때문에 넘어오는 사람이 훨씬 더 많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이게 2018년부터 1위로 올라온 다음부터는 계속적으로 자유와 체제 때문에 넘어오는 게 많아요.
지금 그게 지금 1순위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경제적인 거나 식량난이나 배고픔 때문에 넘어오는 건 점점 퍼센티지가 줄어드는데 뭐 그렇다고 엄청 줄어든 건 아니에요.
네, 네. 예.
11년에는 배고픔 때문에 넘어온 게 이만큼이라면 자유 때문에 넘어온 사람이 이만큼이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점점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고 2017년부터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너무 기분 좋은데요?
그리고 요 간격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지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자유 때문에 넘어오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러고 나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그렇다면 한국 와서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듭니까?
네. 네.
라고 반대로 질문을 하면 과거에는 경제적인 것 때문에 배고픈 것 때문에 넘어왔기 때문에 힘든 것도 비슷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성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아,
한국은 너무나 이렇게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나눠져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뭐가 제일 힘듭니까?
예. 네, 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런 경제적인 게 힘든 게 아니라 가족과 떨어져서 힘듭니다라고 바뀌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꼭 결론이 이렇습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북한에 있는 부모님이 봐도 야, 북한에선 너 해봤자 어떻게 될지 몰라.
예. 네. 희망이 없. 네.
근데 뭐 한국에 가면 자유가 있더라.
예.
한국에 가면 꿈이 있더라.
그게 한류의 영향이 아마 많을 거예요.
영향이 있죠.
드라마나 노래나 이런 거 많이 듣잖아요, 이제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한 번쯤 생각해 보면 뭐 한류라든지 북한의 뭔가를 전해주는 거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야, 해봤자 뭐 북한이 뭐 변화되냐 이렇게 얘기할 텐데 실제로 사람들에게 비교점이 있다라는 건 되게 큰 변화의 시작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전에는 이제 북한에서 하라는 대로만 하던 사람들이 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네?
네. 그렇죠.
한국이라고 하는, 뭐 북한에 표현하면 남조선, 우리를 따지면 한국이라는 사회는 배고프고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이제 알게 되니까 비교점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게 거짓말이었다는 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예.
그 비교점을 알고 나니까 사람이 뭐 하게 되냐면 도전을 하게 돼요.
그렇죠. 맞아요.
희망을 쫓게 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오늘날 탈북하는 트렌드를 보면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네.
저희 옆집에 뭐 예를 들어서 야, 우리 삼촌이 미국에서 공부해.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아니면 우리 가족이 미국에 이민 가서 그러면 다들 와 이랬거든요.
그렇게 봤어요?
네, 자기 자녀들만큼은. 그러니까 부모님은 어차피 나는 북한이라는 사회에 익숙해 있고 또 어디 갈 수 없으니 너래도 가서 행복하게 잘 살아.
네. 네.
꿈을 찾아. 그래서 탈북하고 난 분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사실 가족과 떨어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우리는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이 생각할 때 탈북민은 돈 때문에 어려워 라는 입장을 대할 수 있어요.
그것도 있지만 그게 1순위가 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었다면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탈북한 청년들이나 탈북한 젊은 세대를 대할 때 너는 먹고 사는 게 힘들지 북한에 소고기 먹었어 이걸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너 외로울 수 있으니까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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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가족이 되어줄게 라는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아마 북에서 오신 분들이 한국 와서 자살할 일들이 점점 줄어들 것 같아요.
맞아요. 좋죠.
누군가가 옆에 있는 탈북한 청년이나 탈북한 분이 힘들어할 때 다가가서 아무개야, 나는 네가 혼자 와서 너무 외롭고 힘들겠지만 그래도 와서 나랑 친구가 되어주고 나한테 의미 있는 사람이 돼서 난 너무 기뻐.
예. 예. 예.
힘냈으면 좋겠어 라는 말 한마디만 들었어도 자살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질까라는 생각해보면 좀 가족이 되어주는 일부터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국장님 말씀에 동감을 하는 게 사실 제가 이제 저도 인터넷을 많이 하는 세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딱 탈북민 누가 사고를 쳤다 하게 되면은 댓글부터 봐요.
그쵸.
보게 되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음,
북한에서 와가지고 왜 그렇게밖에 못 사냐.
음, 음,
근데 진짜로 뭐라고 할까요? 대한민국에도 이 법치국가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산 사람들 많은데 탈북민이니까 유독 더 이렇게 부각이 되는 거예요.
음. 그쵸.
근데 저는 거기서 뭘 느꼈냐면 대한민국 분들이 우리 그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힘들게 왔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막 정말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예요.
음.
근데 한 번 이렇게 탁 터지게 되면은 그분들도 안타까우니까 그런 이제 어떤 회초리 반, 이렇게 좀 화나는 표현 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선입관은 없을 수 없어요.
네. 그거는 남한 사회에서도 선입견이 존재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모든 거는 다 그렇게 존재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어, 개인적으로 생각은 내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우리 사는 사람은 대부분 그렇게 살아가죠.
네.
뭐 주관적으로 살아가니까.
네.
근데 잠깐만 멈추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laughs> 쉽지 않아요.
네, 쉽지 않은데 그 선입관을 깰 수 있는 게 저는 남북하나재단의 그 탈북민에 대한 실태라든지 현황조사를 통해서 좀 많이 깼거든요. 왜냐하면 개인적인 데이터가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개인이 갖고 있는 생각으로만 판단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사실 여러 입장들과 견해들이 있으니까 좀 접하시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좀 사람을 대하는 게 좀 깊어질 수 있다면, 넓어질 수 있다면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 TV를 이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정말 그 북한에 대한 그 통일을 염원하고 북한 주민들에 대한 그 관심과 그 아픔을 정말 많이 갖고 계세요, 이분들이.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통일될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사실 통일에 대해서는 언젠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뭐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인데 뭐 10년 뒤에 20년 뒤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저도 이제 관련돼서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하면서 이제 A라고 하는 분의 의견도 되게 의미가 있고 B라는 분의 의견도 되게 의미가 있고 한 30년 안에 통일될 거다라고 하는 그분 나름대로 논리도 다 의미가 있었어요.
예. 네. 네. 저는 이미 통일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우리 이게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 지금 남한 <laughs> 남조선 남자분과 <laughs> 제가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는 그 자체, 이것도 통일이거든요, 사실.
네. 이렇게 대답을 하시니까 맞네요.
예.
통일이 벌써 됐네요.
지금 이 작은 통일, 이게 이제 더 커서 이제 우리 나라가 합쳐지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 맞죠. 네. 맞습니다. 네.
탈북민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북에서 오셨다라는 것만으로도 갖게 되는 큰 장점들이 있어요.
예.
강점들.
네.
뭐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북한이라는 사회도 경험했고 한국이라는 사회도 경험했어요.
예.
근데 그 역할이 왜 큰 강점이냐면 결국은 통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존재들, 계층들 아니면 서로 다른 정체성들이 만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만나기 위해서는 결국 한쪽의 방법으로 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 통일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폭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이라는 사회니까 니네 한국에 정착해서 한국대로 해야지.
네.
근데 이게 왜 폭력이냐면 이대로 못한 사람은 다 배제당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대로 한 사람도 사실 한국이라는 사회에 길들여지게끔 만드는 거니까.
네. 예.
근데 북이라는 사회와 한국이라는 사회를 같이 경험한 이 탈북민분들은 양쪽의 사회를 통해서 어떻게 공통적인 것들, 함께 조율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그것을 친히 자기 몸으로 보여주거나 삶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북에서 오신 분들은 탈북하신 분들은 사실 한국이라는 사회에서 되게 중요한 인적 자원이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지정학적으로 남과 북이 통일할 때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거고요.
네.
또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지금 이렇게 통일이 된 것처럼 한국 사회에서 또다시 그것들을 연습하거나 아니면 그것들을 살아갈 수 있는 되게 좋은 장이 될 수 있는 게 또 북에서 오신 분들이라서 큰, 큰 힘이 되죠.
그러니까요. 예. 예. 큰 힘이.
장점이 되죠.
예.
네.
국장님 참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찾아보면, 둘러보면 참 탈북민에 대한 그 정책들과 관심을 가지고 정말 노력해 주시는 남한 분들이 참 많거든요.
네.
그리고 거기에 힘입어서 대한민국 사회에 열심히 정착해 나가고 배우고 먼저 온 이제 통일로서 진짜 대한민국과 우리 앞으로 이제 북한에 돌아가서 해야 될 일들, 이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탈북 청소년 대학생들도 많습니다.
음.
예, 그래서 참 이렇게 저도 오늘 방송을 하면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거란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신 우리 우리온 국장님, 사무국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여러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